자, 여러분, 드디어 파나소닉에서 신제품이 나왔습니다. 바로 지 나인 마크 투인데요. 제가 벌써 쓴 지가 두 달이 됐더라고요. <laughs> 네, 거의 구월부터 보내줘가지고 지금 거의 두 달째 쓰고 있는데, 그래서 도쿄 갔을 때도 쓰고 최근에 좀 썼어요.
네.
그래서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완벽합니다. 딱 하나 빼고. 제가 왜 그렇게 느꼈는지를 한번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외관을 보시면 어때요?
멋있어요.
네, 괜찮죠? 이번에 지 나인이 나온 지 육 년 만에 이천십칠 년인가 팔 년에 나왔으니까 진짜 오랜만에 이제 마이크로 포서드 센서 크기로 나온 후속작이거든요. 그래서 센서가 좀 작아요.
네.
귀엽죠? 귀염인데 이 파나소닉의 풀 프레임 카메라인 에스 파이브 투가 있거든요. 걔랑 외관 디자인을 똑같이 만들어서 냈어요. 그래서 그냥 봤을 때는 사실 디자인 차이가 없고 이 마크만 지 나인 투라고 되어 있는 수준이거든요.
네.
그 말인 즉슨 이 에스 파이브 투를 쓰고 있으신 분이라면 리그랑 외관 액세서리가 전부 호환이 돼요.
어, 어, 그렇네요.
특이해. 나 이런 카메라는 처음 봤는데 그냥 외관 스펙이 똑같아요.
오.
반증 반역되고 방한 기능 달려있고 에스디 카드도 두 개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에이치디엠아이도 풀 사이즈예요. 그냥 티비에 바로 꽂으면 바로 나오고 유에스비-C랑 마이크랑 이어폰이라든지 그런 게 다 호환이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화면은 나쁘진 않아요. 그냥 삼, 삼 인치 일반적인 평균적인 사이즈의 화면을 이렇게 가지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이 뷰파인더는 좀 커서 좋아요. 보면 크고 도트도 삼백육십구만이라서 아, 이 정도면 괜찮다 수준인데 이 아이캡이 좀 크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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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네.
이게 장점이거든. 이게 크면 안경 쓴 사람도 돼도 빛이 안 들어와요.
음, 네. 어.
이게 카메라가 너무 작아서 이 뷰파인더가 작아지면은 빛이 들어오거든요.
네.
이렇게. 근데 안 들어오더라고.
어.
그리고 배터리도 큰 게 들어갔어요. 에스 파이브랑 똑같은 게 들어가서 이천이백 밀리암페어 정도.
네.
그리고 얘 큰 장점은 뭐냐면 이 유에스비-C 포트가 있잖아요. 보시면 여기에 뭐가 연결되냐면 에스에스디가 연결이 돼요. 우리 이제 사진 백업하고 영상 백업할 때 에스에스디 백업해가지고 편집하고 하잖아요.
네.
그래서 에스에스디를 바로 꽂으면 촬영을 하면 거기 바로 저장돼요.
음흠.
에스디 카드가 필요가 없어요. 대박이죠.
네.
그래서 영상을 찍으시는 분들이라면은 bitrate가 높으면 에스디 카드가 빠른 걸 써야 돼요. 근데 그런 거 필요 없이 에스에스디로만 저장할 수 있기 때문에 백업할 필요도 없어요.
어. 어.
왜? 에스에스디 저장된 거를 바로 컴퓨터에 꽂으면 편집이 되죠.
음.
그거를 지원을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세로 그립도 있거든요.
네.
세로 그립은 접점 형식이에요. 보면 접점 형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그냥 끼우기만 하면 돼요. 뭐 배터리 빼고 이럴 필요도 없어. 그냥 돌려서 끼우면 바로 사용이 돼요.
어. 음흠.
근데 세로 그립이 좀 괜찮게 잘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그립감이 괜찮아요.
어.
한번 지워보세요. 한번 찍어봐요.
음흠. 되게 뭔가 안정적인 느낌.
세로 사진을 많이 찍으시는 분들이라면 세로 그립이 전 필수라고 봐요. 왜냐면 이게 너무 힘들어. 이게 훨씬 낫다. 덜 흔들리고.
네.
그래서 세로 그립 추천. 왜냐면 이게 쓸 때부터 손목이 피로도가 덜해요. 자, 그리고 제가 이걸 완벽하다고 얘기한 게 가장 큰 이유는 에이에프의 개선 때문이거든요. 옛날에 이제 파나소닉은 에이에프가 진짜 bullshit이었어요.
안 좋은 건가요?
네, 제가 옛날에 파나소닉 ambassador를 했거든요.
네.
두 번 했는데 지금은 안 해요. 했을 때도 항상 얘기했던 게 에이에프만 개선되면 정말 좋은 카메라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어허, 네.
왜냐면 영상을 찍을 때 에이에프가 느렸거든요. 근데 이번에 파나소닉에서 마이크로 포서드 최초로 위상차 에이에프가 들어가서 더 이상 에이에프 스트레스가 없어요.
음.
깜짝 놀랐어요. 원래 이게 선입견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다 파나소닉 하면은 에이에프가 느릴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쓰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도 이거 도쿄 가서 찍었을 때 깜짝 놀랐어요.
네. 음.
너무 빠르다. 타사급이에요 이제. 이게 에스 파이브 투 때 출시했을 때도 탑재가 되어서 나왔는데 에이에프는 빠른 게 중요하기도 하지만 유지하는 게 중요해요.
네. 네. 음. 네.
근데 걔는 좀 못했어. 얘는 돼요.
음.
그게 완벽해진 이유 첫 번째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막 앞뒤로 왔다 갔다 해봐요. <laughs> 얼굴 유지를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대강 다 맞죠?
네.
왜?
음.
에이에프가 빨라져서. 그리고 영상으로도 해볼게요.
오.
시작. 다가오세요.
멀어지기.
오기.
어기. 제가 말하지.
네, 이렇게 유지가 됩니다. 실제로. 많이 빨라졌음. 그냥, 그냥 정신 나갔음 이제. 그래서 스트레스가 좀 많이 적어졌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그 동물도 다 돼요.
어허.
그래서 순탄이 내가 찍어올게. 순탄아, 순탄이 인식 일로 와. 그렇지, 순탄이 인식. 순탄아, 여기 봐봐. 봐줘, 봐줘. 순탄아. 어, 귀여워. 순탄 안녕? <laughs> 렌즈랑 뽀뽀하면 어떡하니. 순탄아. 야, 너무 가깝다, 순탄아. 사실 이 마이크로 포서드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 사실 렌즈 구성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보통 이제 우리가 풀 프레임 카메라를 렌즈 구성을 하면 렌즈들이 아주 커요. 렌즈들이 막 이만한 것도 있고 막 이만한 것도 있잖아요.
네.
근데 마이크로 포서드는 센서가 작아서 이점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네.
물론 단점도 있지만 그 이점 중 하나가 렌즈가 작아지고 저렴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이 렌즈가 뭔지 아세요? 칠공이백 에프 이 점 팔이랑 똑같아요. 이너줌이에요. 게다가 이게 말이 안 돼서 그 사이즈가 다른, 다른 카메라들은 막 사이즈가 이것도 작은 거란 말이야. 근데 이만해, 칠공이백이.
네.
그래서 이거 끼우고 물려놓으면 다들 막 이사칠공 막 이런 건 줄 아는데 아니에요.
네.
이 칠공이백이에요. 얘는 뭐냐? 얘가 백사백이거든요. 마포 환산하면 이백, 팔백이에요.
어.
초망원이죠. 그런데 이번에 나온 백사백, 이게 아마 리뉴얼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얘는 이렇게 컨버터를 끼울 수 있어요. 그냥 이거를 밀면 들어가 이렇게. 그러면은 몇, 몇이냐? 사백, 천육백이에요.
와.
천육백 밀리미터가 돼요. 그래서 뭐 달, 뭐 아예 완전 원거리 직캠, 야생동물 찍을 때 천육백 밀리미터 사이즈를 이 정도 크기를 한다는 게 사실 말이 안 되거든요.
네. 그럼, 어, 네. 음.
이거 <laughs> 켜서 보기도 힘들다.
우와. 어, 뭘, 보- 뭐 현미경이야, 뭐야.
너무 가, 너무 가까워 지금. 이 돌들 보이죠?
네. 어머.
보임? <laughs> 여기 저거 그냥 마크로가 돼요. 마크로가. 네, 여기서 찍으면 마크로가 돼. 여기서 저 필름을 찍어볼게요.
네.
와, 상상 초월이다.
그리고 가격도 저렴해요. 이 정도가 백팔십 정도로 알고 있거든요.
얼마? 음.
이 정도면은 타사 압도할 정도로 망원 능력이 좋아요.
네.
왜냐면 센서가 작으니까 이제 일부분만 찍을 거잖아요.
오. 네.
그래서 똑같은 사백 밀리미터로 찍어도 얘는 곱하기 이예요. 그래서 타사에서는 팔백 밀리미터라면 사실 엄청 길어야 되거든요.
네.
근데 얘는 이제 이런 정도로 다 호환이 된다. 그래서 망원을 많이 찍으시는 분들은 추천.
네. 좋겠다. 네.
그래서 이 마이크로 포서드의 단점은 또 뭐냐면 이제 심도 표현이 잘 안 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웃 포커싱이 극강이 안 되는 건데, 근데 그거를 완화시켜주는 렌즈가 있긴 해요.
음, 네. 음.
지금 보시면 이거는 녹티크론이거든요. 사실 라이카가 파나소닉이에요.
어, 그래요?
라이카 엄마가 파나소닉이에요.
아.
그래서 지금 렌즈 전부 보시면 뭐라 적혀 있어요.
어, 라이카 적혀 있네요. 어, 얘도 적혀 있네.
얘도 다 라이카 렌즈란 말이야.
어, 네. 오.
이 라이카 렌즈들 중에서도 사십이 점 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이란 말이야.
네.
이 렌즈를 끼우면 풀 프레임에서 팔십오 밀리미터 에프 한 이 점 사 정도의 심도를 낼 수는 있어요.
네. 음흠.
그래서 이게 아주 극강의 심도 표현은 안 되는데 사실 이 정도 충분은 하거든요, 사실.
음.
근데 사이즈가 월등히 작은 편이긴 해요. 타사에서 팔십오 밀리미터가 이럴 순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작은 시스템 만들 수 있는 게 파나소닉 마포의 장점인데, 또 줌 렌즈 이사칠공 막 에프 이 점 팔이 사실 불가능하거든요, 마포는. 그, 그걸 위해서 이 큰 렌즈가 있어요, 또 마포에서. 얘는 이십오 오십 에프 일 점 칠이에요. 엄청 낮죠. 그래서 환산 삼 점 사 정도 돼요. 그리고 마포에서 축복 중 하나라고 불리는 렌즈가 이거거든요. 얘가 일공이오 에프 일 점 칠이에요.
이호?
곱하기 이 하면 이공오공이죠.
네.
그러면은 초광각부터 표준까지 다 할 수 있는데 에프 일 점 칠이라 마포의 단점이 상쇄돼요.
어허.
근데 렌즈 엄청 크잖아요.
네.
다가오면은 엄청, 엄청 가벼워. 크기, 크기 대비.
음.
이 렌즈가 진짜 신기함. 크기 대비 가벼워. 이 렌즈도 이백이십만 원 정도면 사요. 그래서 풀 프레임에서 이사칠공이랑 가격 차이가 더 싸요. 중고로 백십. 그리고 이번에 이 파나소닉 지 나인 마크 투를 개발하면서 생각했던 게 이 올림푸스랑 파나소닉이랑 마운트가 같아요.
그게 신기하다.
지금 물려 있잖아요.
네.
이거 올림푸스 이피 원이거든요. 진짜 옛날 거.
대박.
이 다 물려요. 이 말은 올림푸스 렌즈도 여기 물린다는 거잖아요.
네. 음, 네.
근데 이걸 개발할 때 올림푸스 렌즈를 호환성 걱정 없이 쓸 수 있도록 만들었대요, 지 나인 투를.
어, 의- 의도적으로.
네, 우리나라 올림푸스 어때요?
응?
철수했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올림푸스 가격, 렌즈 가격들이 진짜 거의 이제 진짜 내림푸스 됐거든요.
네.
그걸 부숴서 여기 끼우면 이제 완벽하게 호환이 됩니다.
음.
그래서 이런 렌즈군 구성을 작게 할 수 있는 게 아주 큰 장점. 그래서 나는 개인적으로 망원 촬영 많으면 마포 좋은 것 같아요. 자, 지 나인 투는 이천오백만 화소의 마이크로 포서드 센서를 탑재하고 있어요. 연사가 굉장히 빠른 게 장점인데, 이제 기계식으로는 에이에프에스에서 십사 연사, 에이에프씨는 십 연사고, 전자식은 초당 에이에프에스에서 칠십오 연사, 에이에프씨는 육십 연사까지 가능해요.
네.
그리고 버퍼도 좀 커요. 이렇게 칠십오 연사를 하더라도 삼 초는 버텨요. 그래서 굉장히 이제 연사를 많이 할 수 있는 게 장점인데, 또 에스에스디를 끼면 더 빨라요.
어, 진짜요?
왜? 에스에스디 속도가 더 빠르니까.
어.
그리고 사전 연사 기능도 있어요.
사전 연사 기능?
영 점 오 초, 일 초, 일 점 오 초 전에 사진도 다 기록이 돼요.
아. 어.
그리고 고해상도 모드가 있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 단사, 연사 일 번, 연사 이 번 이게 고해상도 모드예요.
네. 네.
이거는 일억 화소로 찍을 수 있어요.
일억 화소요?
연사를, 센서를 움직이면서 연사를 해서 합성해서 일억 화소로 만드는 거예요. 이번에 손떨림 방지 기능이 엄청, 엄청 좋아졌거든요.
네. 네.
그래서 handheld 일억 화소가 돼요. 원래 삼각대 끼워두고 누르면 연사해서 합치는 거였는데 그렇게 안 하고 손으로 들고 찍으면 연사해서 알아서 합쳐요.
네.
이때 십육 연사를 해서 알아서 합치기 때문에 드르르륵 찍으면 일억 화소가 돼요.
네.
그리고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죠. 연사를 알아서 하는 거잖아요.
음, 네.
그러면은 움직이는 물체는 어떡할 거냐? 배를 찍고 싶은데 배가 움직일 거 아니냐? 그러면 알아서 그냥 지가 해요. 그 부분만 연사 합성하면서 인식해서 그 부분만 가만히 놔두고 나머지만 이러고 자동으로 해요.
진짜 똑똑하네요.
그래서 handheld를 켜면 자동으로 그렇게 되는 거고, handheld를 끄면 모드 일, 이를 결정할 수 있는데 그중 하나의 모드가 알아서 인식해서 흔들리는 거 멈춰있게 하는 거고, 그 다른 모드가 그 흔들리는 것도 다 기록해서 이러고, 이러고 만드는 거예요.
아, 네. 어. 어, 음.
모드가 따로따로 있어. 그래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거와 별개로 live view 합성 기능이 저 미쳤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거 왜 홍보를 안 하는지 모르겠을 정도로 이제 야간 풍경을 찍으면 보통 장노출을 찍잖아요.
네. 네.
그 사진을 찍으면 빛이 쫙 하면서 이쁘잖아요. 근데 그게 문제가 있어, 찍을 때.
네.
일 번, 찍는 중에 못 본다. 왜?
음.
셔터를 열어서 기록을 픽 삼십 초 동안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볼 수가 없고, 그리고 이 번이 너무 길게 하면 어둡게 나와야 되는 부분도 밝아진다.
네. 아.
빛이 계속 쌓일 거 아니야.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기능이 live view 합성 기능이에요. 정확히 말하면 뭐냐면 다중 노출을 겹겹이 쌓는 거예요.
네.
내가 이 초로 해두고 찍으면 이 초씩 쌓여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어두운 부분은 가만히 있고 빛이 지나가는 부분만 서서히 기록이 돼요.
네.
이 초, 이 초, 이 초, 이 초.
오.
그러면 내가 그 중간에 그 쌓이는 걸 볼 수 있어요. 얘가 보여주거든. 그 live view 합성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왜 홍보 안 하냐, 파나소닉. 그래서 야간 풍경 많이 찍으시면 진짜 개편함.
네.
또한 이제 디알 boost 기능이 달려 있어요. 그래서 다이나믹 레인지를 부스트 시켜서 좀 이제 어두운 것 딱 밝은 것도 다 촬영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 얘가 또 십육 비트 기반의 포맷을 쓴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흠.
이제 마이크로 포서스라도 다이나믹 레인지를 굉장히 넓게 할 수 있도록 잘 적용이 되어 있어요.
네.
근데 이거는 켜고 끄는 게 없는 것 같아.
음.
그냥 자동으로 켜져요. 그래서 그런지 이게 이천오백만 화소인데 보통 이 정도면 로우 파일이 한 이십사 메가거든요.
음.
삼십오 메가예요. 좀 더 커요. 그래서 용량이 좀 더 커서 이 dynamic range boost를 좀 잘해가지고 암부를 끌어올린다던가 그런 게 다 작동이 되는데, 그러면 또 문제가 생기거든요.
어. 음.
어떤 문제가 생기냐, 암부를 끌어올리면 사진의 틴트가 틀어져요. 여기서 말하는 틴트란 뭐예요?
아. 음, 약간 그런 거 아니에요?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
오, 맞아요!
<laughs> 왜 이렇게 잘하지?
대박이네. 그래서 다 안다, 맞죠? 초록색이랑 마젠타로 암부를 끌어올리면 틀어지거든요. 이거 안 틀어져요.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안 틀어져요. 그래서 아무리 암부를 찍어서 끌어올려도 안 틀어져 있어요. 너무 신기하던데? 그리고 이제 마포의 단점으로 꼽는 게 야간 촬영이거든요.
네.
왜냐면 센서가 작아서 아이에스오를 높일 수 있는 한계가 좀 좁아요.
음. 네.
얘는 아이에스오를 따라 끌어올리면 이만 오천육백까지 있어요. 풀 프레임은 막 이십만, 사십만까지 있긴 하거든요.
아, 진짜요?
네, 근데 얘는 한도가 낮아요. 센서가 작아서.
음.
제이피지랑 로우랑 아이에스오가 같아도 noise reduction이 제이피지가 좀 더 좋기 때문에 제이피지가 좀 더 깔끔하고요. 로우로 찍을 때도 아이에스오 육천사백까지는 그래도 노이즈가 괜찮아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핵심 기능인데 바로 real-time LUT이 들어갔어요. 영상 편집을 하다 보면은 로우로 찍으면 lookup table 가져와서 넣으면 색깔이 들어가요.
네.
그 색깔 들어가는 걸 얘도 할 수 있어요, 카메라 내에서. 그래서 내가 쓰고 있는 LUT을 이 카메라에 넣으면 그대로 찍혀요. 제이피지든 영상이든.
실시간 약간 보정본 보면서 하는 느낌인 건가요?
그렇죠. 그래서 내가 뭔가 홍콩 느낌 나고 싶다 그러면 홍콩 LUT 가져와가지고 찍으면 홍콩 LUT이 되는 거예요.
어,
자, 지금 들고 온 이 렌즈는 녹티크론입니다. 라이카엔 녹티크론이 없거든요. 파나소닉엔 녹티크론이 있어요. 약간 자, 자전거 타고 와서 지친 사람. <laughs> 아이고 지쳤어, 힘들어. 음, 오케이. 걸어가면서 싹 한번 뒤로 돌아봐요. 야, 이렇게 파나소닉을 한 손으로 찍을 수 있다니. 걸어가면서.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어, 좋구만. 오케이. 오케이. 어, 여기만 딱 빛이 들어오냐?
신기해.
아, 내가 로우로 아예 안 찍고 있구나.
아, 그래? <laughs>
<laughs> 네, 로우로 찍겠습니다. 여기 보세요.
스미마세?
약간 웃지 말고, 어, 슬며시.
아, 슬.
약간 스미마생이라 했어.
네.
자, 올라갑시다. 잠깐 올라가 볼래요? 나무에? 음, 여기 보세요. 좀만 이쪽으로. 이쪽으로. 파나소닉 지나인 마크 투에는 라이카 모노크롬이 들어갔습니다. 지난번 도쿄에 갔을 때 이제 라이카 유저이신 보통님께서 한번 저를 담아주셨는데요. 이게 비오는 날이라 방진 반격이 과연 잘 됐을지, 그리고 결과물이 어떤지 같이 보실까요?
오, 개쩌는데? 다시 한 다시 한 번만 가서 서, 서 계셔주세요. 거기서 좀 막고 계세요. 나올게요. 오, 여기
네. 아, 이쁘네.
트럭 핏드로 괜찮죠? 진짜 라이카 모노크롬이 진짜 좋네. <laughs> 죄송한데 다시 한 번만 가보실래요?
아, 잠깐, 잠깐만요.
아까 좀 큰 버스가 왔을 때 조명이 세더라고.
오케이, 넘어가시죠. 한번 기대볼까요? 저 차 들어올 때 역광 한번 맞아볼까요? 어, 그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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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왔을 것 같아요. 비를 이미 흠뻑 맞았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네.
제 카메라였으면 지금 독일 갔거든요. 지금. 내후년에 받아볼 수 있는데. 아, 어디 일단 저 맨홀까지만.
저 어떻게 할까요? 가야 돼 이제. 빨간불. 아, 아파. 무릎 개 아픔. 무릎이.
아, 맞네. 다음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할까요?
그렇죠. 어떠세요?
너무 좋아요. 저 사진 더 잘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아, 스트리트 찍는데 이렇게 비 오는 날에 밖에 꺼내놓고 찍을 수 있는 게 너무 좋고요. 원래 우산 쓰고 허우적댔을 것 같은데 너무 좋습니다. 약간 맛이 간 것 같고요, 저도 이제.
비가 지려요.
진짜 살해당한 것 같아요.
찍으셨나요?
네네.
오케이. 이거랑 웅크려 있는 걸 찍고 싶어, 개인적으로.
잠시만요, 차 보내고. <laughs> 이건 너무 죄송한데 오른쪽으로 좀 더 들어가실래요? 생선처럼 들어가시네. 안 되네. 가시죠. 다 찍었습니다.
이런 날 찍어야 진짜 진짜 이제 남들이 못 찍는 사진 잘 찍는 건 뭔지 아세요? 남들이 못 보는 시선에 찍으면 돼. 이런 날 사진 찍겠냐고. 안 찍죠. 근데 이건 찍잖아. <laughs>
됐습니다.
다시만, 잠시만요. 고! 어, 저 잘못 뛰고 갔어요.
자, 여러분, 찍기 전에 찍혀봐야 돼. 뭔지 알죠? 찍기 전에 찍히는 사람 마음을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공감하시나요?
그쵸. 비 오는데 사진을 찍을 수가 있어. 어, 가운데. 아, 어, 빠져버렸어.
차가 없어졌어. 반대편에서 와요.
가시죠.
네, 여러분, 당연하게도 네, 카메라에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이거는 경과를 조금 보긴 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이때 카메라를 처음 받고 나서 뭐 한 십 분도 안 됐을 때잖아요. 조작법도 모를 때 찍었던 사진인데, 이 사진 같은 경우는 의도가 이 택시 운전사 그 창문 사이로 마태님 얼굴을 넣고 싶었어요. 이 정도 이렇게 찰나인데도 롤링 없이 되게 빠르게 이 순간이 포착이 됐고요. 그 마태님이 저한테 소개해 주신 게 라이카 모노크롬이라는 제이피지를 만드는 능력이 되게 탁월하다. 어, 되게 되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나서 저는 어쨌건 엠텐 모노크롬을 어쨌건 써봤고 하니까 그럼 얼마나 좋겠어 라고 생각했는데 아, 제 대가리가 깨졌습니다.
<laughs> 구멍 여기 났나요? <laughs>
<laughs> 탈모가 올 것 같고요. 제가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화각이 정확하게는 요-, 원하는 만큼 망원이 되지 않아서 좀 아쉬웠지만 이 빛이 십자가처럼 들어오게끔 대비를 좀 키워서 표현을 해보고 싶었고요. 그 가운데 마태님 넣고 싶었고, 그래서 마포란 이미지가 되게 안 좋았던 거에 비해서 결과물이 진짜 좋았어요. 근데 지금 여기서 그 흑백 대비 표현하는 것들을 역광에서 이렇게 만들어 보고 싶어서 마태님을 땅바닥에 앉혔는데,
비 와서 보케.
네, 보케도 보케고 표현이 진짜 좋아요. 진짜 저는 개인적으로 흑백 필름도 사용을 하고 있고 꽤나 자주 사용하고 있는데, 라이카 모노크롬 최신 버전들을 쓸 때 그 흑백 필름들이 이제 필요 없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거의 진짜 준수한 수준을 보여주는 게 역시 라이카의 아버지는 파나소닉이다.
<laughs> 근데 그게 맞, 맞잖아, 근데.
<laughs> 맞죠?
그쵸.
맞죠, 맞죠. 네. 사실 파나소닉 카메라인데 그래서 메뉴도 열받게 라이카 모노크롬으로 돼 있잖아요.
맞아, 맞아.
그거 우리가 만들어준 거잖아. 약간 이런, 이런 쪼잖아요.
이제, 이제 자기가 선언한 거지.
아, 그렇죠.
파나소닉이 자기가 이제 라이카다라고. <laughs>
제가 이제 사실 마태님한테 요구했던 거는 저속 셔터에서 마태님이 혼자 서 있는 사진을 십오에서 찍는 걸 요구를 드렸는데 이 사진입니다.
Handheld로 이분의 일 초를 찍은 거예요.
진짜 지리긴 한다 이거.
네. Handheld로. 저는 참고로 이백오십분의 일 초도 종종 흔들리는 사람이에요. 약간 뭔가 하자가 있는 사람이에요.
아, aging curve인가요?
네네네. 약간 맛이 가 있는 사람인데, 아, 이건 진짜 이분의 일 초로 이 정도로 찍혔다는 거는,
진짜 미쳤어요 이거.
근데 질감이 지리긴 한다.
네. 심지어 저는 이걸 진짜 후반 작업을 더 해보고 싶고, 네, 지금 이거는 그냥 파나소닉 카메라에서 그대로 꺼낸 그 원본 그 자체입니다.
나 아예 안 한 거잖아요 지금.
어, 너무 좋았고, 그때 찍었던 사진들이 이제 앞으로 계속 나올 건데, 그래서 이제 마태님 찍은 것 뿐만 아니라 중간중간 텀에 이런 스트리트 사진들, candid 사진들을 뽑았는데, 네, 저는
진짜 대놓고 찍으시던데. 역시 스트리트은 여러분 <laughs> 부끄럽게 찍으면 안 돼요. 그냥 그 사람한테 나 찍는다?
네,
라고 알려주고 찍는 게 약간
사실 저는 그런 생각합니다. 언제든지 안경을 벗을 각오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누군가 뺨 맞을 수 있다는 생각으로 찍어요. 지금 이 정도 확대를 해도 꽤 준수한 선예도랑 표현을 다 보여주거든요. 질감 표현을.
그렇네.
네. 이렇게 저는 좀 이렇게 복잡한 구조물들에 있는 데서 규칙적인 사진들을 찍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그래서 진짜 후반 작업을 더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고 너무 잘 썼어요. 너무 재밌었습니다. 오늘 오후 저녁에.
그리고 이 파나소닉 지 나인 투가 제가 이제 이 티어로 설정했었거든요.
네.
카메라 계급도 했, 봤어요?
네, 네.
그 이유는 영상 기능 때문이에요. 사실 영상 기능이 미쳤습니다. 오 점 팔 케이 삼십 프레임 촬영이 되고 포케이도 백이십 프레임, 육십 프레임, 삼십 프레임 촬영이 다 되고요. ProRes 에이치큐 사이이 촬영도 돼요. 그리고 플러스 에스에스디로 바로 저장되기 때문에 저장 공간에 그것도 없어요.
네.
그래서 막 타사 같은 거 막 오백십이 기가 사면 백만 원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에스에스디 그냥 이 테라 사면 막 십오만 원 이러니까 에스에스디 사서 꼽아버리면 되니까 그래서 문제가 없지.
네.
그냥 에스 파이브 투에서 쓰고 있던 리그 딱 떼가지고 붙인 다음에 에스에스디 딱 끼우면 영상 찍으면 그냥 머신이 미친 수준이다. 발열도 포케이 백이십 프레임에서만 한 이십육 분 찍고 꺼지고 포케이 이십사 프레임, 삼십 프레임 없어요 발열.
네.
플러스 이제 에이에프도 개빠름. 동물 인식 되잖아요. 지금 동물 인식 해볼게요. <laughs> 너무 귀여워. 순탄아 일로 와봐. 지금 에이에프가 유지가 잘 돼요. 보시면 지금 동물 인식을 매우 잘하고 있죠. 동물 인식 해놨거든. 순탄아, 순탄아, 어, 인식 되잖아. 에이에프가 진짜 빨라요. 미쳤어요 이제. 순탄아, 순탄아. 어, 귀여워. 어. 막 유지를 잘해 이제. 당연히 이제 브이로그랑 에이치엘지 다 지원을 해요. 옛날엔 사서 넣어야 됐거든요. 다 지원을 하고요. 파일 세팅을 엠오브이 ProRes로 하면 마이크가 사 채널까지 저장이 돼요. 그래서 이제 스테레오도 있고 여기다가 액세서리를 끼우면은 캐논 엑스엘알 선 채널이 따로따로 돼요. 완전 프로페셔널하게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영상 기능이 미쳤다. 지금은 이십사 밀리미터의 손떨림 방지 하이로 하고 한번 빠르게 걸어보겠습니다.
둥 둥. 이 정도로 손떨림 방지가 잘 잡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이게 진짜 뭔가 짐벌로 한 것처럼, 이게 빠른, 빠른 걸음으로 갈 때는 이렇게 짐벌로 한 것처럼 잡히는 게 보이네요. 그리고 망원으로 이렇게 handheld를 하고 있어도 음, 이 상태에서 조금 더 빠르게 걸어 볼게요. 쿵쿵. 이 정도는 손떨림이 잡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렇게 촬영할 때 오, 멈추더라도 오, 손떨림이 너무 잘 잡히긴 하네요. 음, 떨림이 잘 잡히죠? 지금 이아이에스 하이로 백이십 밀리미터를 찍고 있는데요. 지금 거의 이렇게 손 잡고 있어도 손떨림 방지가 매우 잘 작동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handheld 두고요. 손떨방이 미쳤죠?
삼겹살 여기는.
아, 숨을 거치게 쉬는데 잘 잡네. 이 지 나인 마크 투의 단점은 또 없냐라고 하면 다시 단점은 있어요.
네.
지 나인 마크 투의 단점이 첫 번째가 심도 표현이 full frame에 비해서 얕지 못해요.
네.
어쩔 수 없이.
음.
녹턴 영 점 구오라고 해서 막 그런 극강의 심도를 표현할 수 있는 렌즈가 있긴 하거든요.
네.
걔를 또 쓰면 또 수동이고, 파나소닉에서 지원하는 일 점 이 렌즈 써도 풀 프레임 대비 이 점 사니까 극강의 심도 표현이 안 되고, 그리고 두 번째가 컬러 프로파일들 있잖아요.
어. 네. 어. 네.
거기서 뭐 라이카 모노크롬 이런 데서는 입자감 설정이 돼요.
네.
필름처럼 찍은 것처럼.
어.
근데 그게 또 몇 개만 돼요. 프로파일 중에서 전부 다 입자감 설정을 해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게 안 된다. 나 이거 해달라고 파나소닉한테 시비할 거임.
어디?
스타라 너도 같이 시비하자요. 그리고 세 번째 단점은 렌즈 중고 매물이 좀 적긴 해요. 왜냐면 유저 수가 그렇게 많진 않거든요. 그래서 중고 매물이 적긴 한데 나오면 그게 싸요. 뭔 말인지 알겠죠?
네.
일단 나오면 싸게 팔아요, 사람들이. <laughs> 그러면 존버에서 구매하는 것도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상태입니다.
음.
그래서 마포의 희망이자 완벽한 바디가 나왔다. 이게 오, 육 년 동안 이제 이를 갈고 나온 거라서 내가 영상과 사진 초고스펙으로 찍고 싶은데 예산이 적다 그러면 추천.
네. 음.
저렴하게 렌즈군도 맞출 수 있고 작게 맞출 수 있고, 그리고 영상도 오 점 팔 케이 막 되고 막 십 비트 되고 이렇기 때문에 네, 스펙을 우선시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고, 그리고 내가 올림푸스 유저거나 이미 파나소닉 마포를 쓰고 있다면 지금 딱 넘어갈 때예요.
네. 음.
그냥 차원이 다른 레벨의 바디가 드디어 나왔기 때문에 정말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